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사랑과 존중의 방식으로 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함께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참, 의사소통 굉장히 어렵습니다. 대화 어렵죠. 이 시간에 혹시라도 이 강의를 듣고 있는 분들께서, 분들께서 내가 참 강의, 대화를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되거나 또는 갑자기 아이들이 사춘기가 겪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대화 방법이 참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강의는 기본적으로는 부모 자녀 관계를 어, 기초로 해서 강의가 만들어졌긴 했지만 이 관계는, 이 대화 방법은 부모 자녀뿐만이 아니라 부부관계나 또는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여러 다양한 곳에서 이 자녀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 나와 자녀 또는 우리 부모님과 나의 대화 방식은 어떠했는지 좀 살펴보시면서 좋은 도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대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내가 누구와 대화를 하고 싶다. 그러면 그 사람이 여러분 내가 보기에 좋은 사람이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나와 대화를 하자고 하면은 우리는 그 사람과 대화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모든 대화에서는 소통이기 때문에 대화는 나와 너의 관계를 기초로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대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나와 상대방 또는 상대방이 나와 먼저 좋은 관계가 유지되고 있는지 이것을 점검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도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 대화가 잘 되고 소통이 잘 되는 자녀 생각해 보세요. 부모가 내 마음을 잘 알아줍니다. 또 자녀도 부모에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잘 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런 자녀는 나중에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굉장히 좋은 관계를 유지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보통 우리가 자녀를 처음부터 만약에 어린 아이부터 생각한다고 생각해 보면은, 자, 아기는 태어나서 주된 양육자가 엄마가 되겠죠. 자, 엄마와의 관계를 통해서 이 아기는 자신과 엄마와 세상에 대한 느낌을 만들어 갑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가장 기초적인, 가장 기본적인 그런 관계가 무엇이냐면은 다른 사람을 신뢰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신뢰. 만약에 신뢰의 반대는 불신인데 자녀가 부모와의 관계나 엄마와의 관계 속에서 만약에 신뢰가 아니라 불신이 싹 튼다면 이것은 무의식에 저장이 돼요. 그래서 실제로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혹시 이 시간에 자녀를 중심으로 이, 어, 강의를 듣고 계시고 있다면 내가 자녀가 나와의 관계가 자녀가 나에 대해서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지 믿을만하다고 여기고 있는지 그것을 생각해 보면서 강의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 양육자와의 상호작용에 형성된 느낌은 여러 가지로 인해서 형성이 되는데 가장 큰 것이 말, 그 다음에 부모의 분위기나 태도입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혹시 여러분이 부모님에게 주로 들었던 말이 어떤 건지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저는 어렸을 때 가장 많이 들었던 말들이 있는데 그 말들을 제가 생각해 보면은 이런 말입니다. 어? 지금까지 몇 번이나 말했어. 어? 수천 번이나 말했잖아. 저희 아버지가 좀 통제적인 분이셨기 때문에 너는 왜 그렇게 못 알아듣니? 이런 말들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 엄마가, 아버지가 지금까지 내가 몇 번이나 말했어. 수천 번이나 말했잖아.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 이야기를 듣는 자녀의 마음속에 여러분 어떤 감정이 생길 것 같습니까? 아, 부모님께서 나를 위해서 저렇게 어? 어, 충고해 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자녀는 거의 없습니다. 어찌 보면 한 명도 없을 거예요. 부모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자녀들은 뭔가 내가 잘못하고 있는 느낌, 내가 뭔가 문제가 많다는 느낌을 갖습니다. 원래 부모님의 의도는 너 그거 잘못했으니까 고쳤으면 좋겠다, 이런 의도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자녀는 아, 내가 고쳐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보다는 내가 문제가 있구나, 내가 뭔가 잘못이 큰 사람이구나, 이런 느낌을 가지게 되거든요. 또 하나, 어? 잘할 텐데 그런 짓을 해! 이렇게 얘기한다면 어떤 느낌을 갖겠습니까? 뭔가 혼나는 느낌. 도대체 내가 몇 번씩 말해야 알아듣겠어? 어? 엄마가 도대체 몇 번이나 말했어? 그러면 뭔가 강압적인 느낌을 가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넌 잘하는 게 어찌 하나도 없니? 넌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여러분, 이런 말을 듣, 듣, 들으면 아이들이 아, 내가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과 느낌을 가지는 게 아닙니다. 넌 잘하는 게 하나도 없구나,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자녀는 열등한 존재가 되는 느낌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내가 뭔가 부족한 존재구나. 또 다시 또 그런 짓 했다가 너 맞아? 너 맞을 줄 알아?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 쳐보세요. 그러면 아이가 뭔가 무섭고 또는 쫄아드는 느낌. 굉장히 심리학적으로 셀프, 나라는 존재가 굉장히 약해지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또 하나 저는 어, 저희 전체 집안에, 우리 집안뿐만 아니라 전체 가족 중에서 막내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들었, 잘, 제일 많이 들었던 말들이 조그만 게 뭘 한다고, 어? 어, 네 할 일이란 해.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여러분, 조그만 게 뭘 안다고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 하면은 아무 말도 하면 안 되는구나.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들면 너가 아는 게 뭐가 있어. 네 할 일이나 똑바로 해. 이런 말을 듣고 자랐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그 이후로 사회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그런 어, 어, 기간이 있었어요. 우리 부모님들이 평범하게 이야기하는 그 대화나 말 속에서 이 대화나 말이 자녀에게 힘을 주고 사랑을 주고 믿음을 주고 소망을 주는 그런 대화보다는 오히려 지금 제가 열거한 그런 대화들은 자녀의 힘을 빼앗는 파워죠. 임파워가 자녀에게 파워, 힘을 주는 그런 대화가 아니라 오히려 자녀에게 힘을 빼앗는, 그래서 자기 존재를 열등하게 보게 만들고 내가 참 못났구나, 부모님이 나를 싫어하는구나, 부모님이 나를 못마땅하게 여기는구나, 이런 대화들을 부모님이 자신도 모르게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내가 어렸을 때 자주 들었던 말이 무엇인가, 여기 있는 내용들이 여러분이 들었던 말일 수도 있고요. 그때의 느낌이 무엇인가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부모님이 나에게 주로 어떤 말을 했지? 주로 강압적인 느낌을 주었는지, 아니면 열등한 느낌을 주었는지, 뭔가 쪼그라드는 느낌을 주었는지, 뭔가 무력감을 느끼게 했는지, 아니면 어떤 부모님은 비교적인 단어를 쓰는 게 있어요. 너는, 응? 네 오빠는 그런데, 네 형은 그런데 너는 왜 그것밖에 못하냐. 이런 단어를 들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굉장히 부족하구나, 이런 느낌을 주는 부모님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이 무엇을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어렸을 때 부모에게 자주 들었던 말과 그에 대한 느낌은 우리의 무의식에 저장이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나도 모르게 우리 굉장히 중요한 분들이 나에게 했던 말들은 내 무의식에 저장이 되어서 굉장히 나에게 큰 영향을 준, 주긴 주는데, 여러분, 무의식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무의식은 말 그대로 의식할 수 없는 영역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의식하지 못하지만 그런 말들과 그런 느낌과 분위기가 내 마음속 어딘가에 저장되어 있다가 나도 모르게 그런 말과 분위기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거나 또는 거꾸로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이런 느낌을 주면 내가 쪼그라들고 무서워지고 내가 열등한 존재가 되는 느낌을 갖게 되는데, 여러분이 정말로 자녀든 부부관계든 아니면 교회 생활이든 사회생활이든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파워, 힘을 주는 그런 대화보다는, 그런 말보다는 다른 사람의 힘을 뺏는 뭔가 무력감과 그런 것을 느끼게 하는 대화를 하고 있지 않는지 여러분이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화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많은 질문들을 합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자녀의 기분을, 상대방의 기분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만약에 상대방의 기분을 존중하지 않고 내 기분대로 대하면 그 사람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여러분도 제가 만약에 여러분에게 힘이 있고 그다음에 제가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여러분의 기분을 상하게 한 다음에 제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봤자 여러분은 저의 말을 듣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의사소통에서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는지, 상대방이 나를 존중하는지, 그런 느낌을 전달하고 있는지, 이것이 가장 대화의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중요한 말들을 이게 지금 제가 할 때 여러분이 한번 그거를 마음속에 한번 새겨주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은, 자녀들은 나의 기분을 알아주고 이해하는 부모를 존경합니다. 여러분 너무 중요하죠? 자녀들은 어떤 부모를 존경한다고요? 훌륭한, 사회적으로 훌륭하거나 무엇인가 멋진 능력이 있거나 돈이 많거나 그런 부모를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은 자기의 기분을 알아주고 이해하는 부모를 존경합니다. 저는 이 강의를 듣는 여러분께서 자녀들에게 존경받는 부모 또는 부부간에도 존경받는 배우자가 되시려면 다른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기분을 얼마나 내가 알아주고 이해하는가. 그때 대화가 자연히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대화를 위해서 이런 전제 조건이 되어 있지 않으면 대화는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의 기분과 취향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알아주고 그 다음에 대화가 진전이 될 때 좋은 대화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제 얘기를 잠깐 하자면 저는 현재 저희 딸이 이제 결혼해서 손녀가 있고요. 저희 아들은 지금 이십 대 이제 중반의 나이로 있습니다. 자, 큰애하고 둘째 여덟 살 차이인데 제가 요 그 굉장히 좋은 예가 있어서 잠깐 말씀드리면, 저는 원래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천상천하 유아독존 그런 분이었기 때문에 아버지와 대화하는 걸 제가 좋아하지 않았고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어렸을 때 제 기억에 새벽 여섯 시나 여섯 시 반에 나가셔서 열 시에 들어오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대화하는 법을 제가 배우지를 못했겠죠. 그리고 저는 굉장히 조용한 아이로 자랐어요. 자, 그랬던 제가 어찌어찌 하다가 결혼해서 자녀를 낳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제가 자녀와 인격적인 대화가 잘 이루어졌을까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저는 원래 꿈이, 여러분 좀 비웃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원래 꿈이 신사임당처럼 굉장히 좋은 엄마, 그 다음에 어진 아내가 제 꿈이었어요. 그런데 자녀를 키우다 보니까 제가 자녀에게 하는 말들이나 태도가 신기하게도, 신기하게도 사랑과 인격과 존중의 대화를 하기보다는 저희 부모님이 저에게 하셨던, 특별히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통제적이고 유아독존끼가 있었기 때문에 자녀에게 똑바로 해. 너 그러면 되겠어? 어? 너 엄마가 몇 번이나 말했어. 그런 대화를 제가 하고 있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제가 주님 앞에 정말 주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많은 고민을 하는데 주님께서 내가 너를 대했듯이, 내가 너를 대했듯이 네가 너의 자녀를 대해주면 안 되겠냐, 이렇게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기도 시간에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때가 저희 딸 다섯 살, 여섯 살 무렵이었어요. 다섯 살, 여섯 살 때 자녀랑 대화를 하는데 나도 모르게 그때 이미 유치원생인데도 제가 사랑과 존중의 언어가 제가 배어있기보다는 나도 모르게 조금 강압적이고 왜 이렇게 못하는지 그런 대화가 많았을 때 주님이 저에게 하셨던 말이 뭐라고요? 내가 너를 대하듯이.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십니까? 잘못했다고 죄송한 나가 죽어라 이렇게 하지 않죠? 우리가 실수했다고 내가 너 나온 거 후회가 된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하고 실수했을 때 일단 분위기, 여러분 주님의 눈빛을 여러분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주님의 눈빛이 너가 실수하는데 너가 원래 연약한 존재고 원래 인간이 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네가 실수할 수 있는 거 내가 알고 있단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죄를 지고 실수했을 때, 실수했을 때 통제거나 강압이나 무섭게 우리를 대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제가 이 느낌을 가졌을 때 정말 울면서 주님, 제가 앞으로는 우리 자녀를 대할 때, 우리 자녀 딸을 대할 때 주님의 이 음성을 기억하면서 제가 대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것이 무엇일까 생각한 게 제가 사랑의 마음과 자녀를 존중하는 마음이었어요. 여러분, 비폭력 대화라고 하는 그 대화의 핵심도 무엇입니까? 사랑과 존중. 만약에 이게 좀 기억이 안 나면 성경에 나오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내가 하는 말들이 자녀에게 믿음을 주고, 소망은 미래적 관점이잖아요. 미래의 내 삶에 소망이 생기고 뭔가 나를 사랑하는 느낌, 이런 느낌의 대화를 해야 되겠구나. 제가 이 목표를 가졌습니다. 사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대화가 몸에 익는데 여러분 얼마나 걸릴 것 같으세요? 얼마나 걸릴 것 같으세요? 제가 이 마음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한 거는 우리 딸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이 대화를 열심히 얘기했는데 그 대화가 제 몸에 익히는데 여러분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최하 사 년, 오 년이 걸렸어요. 이마만큼 내 안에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심어준 대화 방식이 내가 굉장히 무의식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알고 지금부터는 내 본성적인 내 패턴대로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존중의 대화를 해야 되겠다. 이것을 여러분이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저희 딸이 오 학년, 육 학년 때 학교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썼을 때 저희 딸이 써냈어요. 그래서 너 누구냐 그랬더니 저희 딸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 일 위가 여러분 누구였겠습니까? 여러분 감히 상상이 좀 되시겠죠? 저였어요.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가 너무 싫었고 엄마가 저에게 너무나도 관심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외롭고 그 다음에 존경받는 엄마가 되고 싶었지만 그것이 과연 가능할까 했는데 오늘 이 대화 방식만 고쳐도 자녀가 존경하는 엄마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대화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전제 조건이 뭐라고요? 자녀의 기분과 자녀의 마음 상태를 이해하고 사랑과 존중으로 대하는 자세가 있어야지만 자녀는 대화하고 싶다는 거예요. 또 하나, 제가 저희 딸이 중학교 이 학년 때, 저희 딸이 지금은 서른셋인가 서른넷인가, 아, 지금 내년에 서른넷이 되는 것 같은데, 저희 딸이 중이 때 빼빼로 데이가 그때 아마 처음인가 두 번째로 있었을 텐데요. 빼빼로 데이 날 빼빼로를 열 개 이상 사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많이 사가냐 물어봤더니 남자애들한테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오후에 빼빼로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걔가 준 것만큼 받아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딸아, 너는 중학교 이 학년이니까 어떤 남자애가 좋냐 물어봤더니 첫 번째가 성실한 아이, 두 번째가 순종적. 제가 좀 하나님께 순종을 그때 많이 강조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의 말이 걔한테 심어진 거죠. 세 번째가 비전. 저는 중학교 때부터 이미 네 삶의 비전이 무엇인가 제가 대화를 많이 했습니다. 비전이 있는 남자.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을 얘기했는데 이때 마지막이 빛이 나는 남자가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 빛이 나는 남자. 여러분 연예인들한테 뭐 후광이 비친다고 하는데 그때는 뭐 그런 매스컴에 그런 영향이 없을 텐데 너는 어떤 사람이 빛이 나냐 물어봤는데 우리 딸이 제발 물어보지 말라는 거예요. 얘기해주기 싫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한 고집 좀 하기 때문에 좀 구슬러서 며칠 지나서 물어봤더니 딸이 약간 짜증 섞인 말로 엄마, 아, 말해줄 테니까 다시는 묻지 마 하는데 우리 딸이 저에게 엄마한테서 빛이 나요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저는 그때 얼마나 눈물이 좀 이렇게 맺히면서 하나님께 감사한지 몰랐습니다. 제가 딸에게 빛이 나는 엄마라는 소리를 들었던 이유는요. 이유는 대화 방식이 자녀를 존중해주고 또 제 삶의 태도에서 사랑과 존중의 태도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서 빛을 받겠죠. 여러분이 자녀를 훌륭하게 키운다는 명목으로 자녀를 힘들게 하면 자녀들은 부모에게서 빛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빛이 나는 부모가 될 수 있을까? 그런 것을 염두에 두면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